네, 안녕하세요. 여살장입니다. 또 신비아파트 언박싱 해볼 거라 이번에도 제가 언박싱 할 겁니다. 재밌게 시청해주세요. 자, 첫 번째는 짜잔! 별빛 초등학교 아파트예요. 신비아파트. 어. 보이시나요, 여러분? 신비와 공부하자. 여기 옆에 숙제들도 딱 있네요. 자, 그 다음에는 피규어인데요. 웬디 세용기는 얼음과 사슬을 사용할 수 있고요. 와이번 편에서 나왔죠? 살인기. 얘는 좀, 좀 나무 같아요. 나무가 좀 자라난 느낌으로 나무 공격을 해서 강림이를 어, 천천, 어, 묶어서 잡아먹길 바랬죠? 자, 이번에는 신비아파트 신규, 바로 신규 필통입니다. 이거는, 이거는 공부도 할 수 있고 안에도 볼 수 있습니다. 안에는 이렇게 통 비어 있고요. 신비아파트 카드예요. 한자, 한자 귀신, 한자 귀신이라고 이렇게 카드도 주더라고요. 자, 이번에는요. 짜자잔! 신비아파트 엄청 새로 나온 피규어랍니다. 여러분, 이것 보세요. 날개가 활짝 열릴 것 같아요. 우와, 독수리 같은 날개와 독수리 같은 부리, 그리고 무서운 눈동자까지 아주 잘 만들었습니다. 제작자님이요. 자, 이번엔 은원기 피규어인데요. 한번 자, 여기를 보면 은원기가 있습니다. 자, 이번에는 열려라 금고인데요. 열려라 금고인데요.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우와, 사탕이 있네요. 한번 까봐, 까봐서 맛 좀 보겠습니다. 오, 오, 뭐. 누르는 번호도 있어요. 금비 목걸이 파우치. 뒤에는 완전 예쁜 금비가 있어요. 자, 이번에는 짠짜잔! 여러분들이 신비아파트를 많이 해달라는 댓글이 많아서 제가 해드린 겁니다.
이것 좀 보세요. 망토입니다. 오! <laughs> 자, 이걸로 영상 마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꾹꾹 눌러주세요.